안녕하세요. 명품옷수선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니트에 어, 이 뒤꿈치가 이렇게 헤어져 왔어요. 니트가 이렇게 꼬매놓은 거 보이시죠? 자, 이 꼬매놓은 거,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꼬매놓은 거 보이시죠? 여기. 자, 여기가 헤어져서 뒤꿈치에 패치를 달러 왔어요. 자, 그럼 이 패치는 자, 이렇게 원형으로 떠서 어, 해도 돼요. 한 몇 인치냐면 한 오 인치 정도 길이와 넓이의 모양을 이쁘게 내서 해주면 되고요. 우리가 패치를 자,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뜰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집에 없는 색깔, 밤색이라든가 곤색 이런 거는 잘 없죠. 근데 이제 까만 것들은 주로 우리가 이거 사서 가죽을 쓰려면 비싸요. 이거 한, 한 팩에 오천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까만 것은 굳이 돈을 들여서 살 필요 없어요. 우리가 안 입은 가죽옷 있죠. 잠바 같은 걸 놔놨다가 이렇게 잘라서 쓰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오천 원 벌잖아요. 그거 가지고 가죽 잠바 하나면 이 패치 여러 개를 할 수 있어요. 그거 돈 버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음, 이렇게 머리를 써서요. 자, 이런 가죽집, 까만 가죽은 굳이 안 사셔도 어, 어, 저는 이 만들어서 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서 쓰세요, 여러분도. 자, 여러분들이 가죽 잠바가 없으면 그 구제 그 파는 데 가, 가면 있잖아요. 가죽 잠바를 아주 옛날 것들은 어, 디자인이 오래되고 안 입은 것들은 팔아요. 만 원에도 살 수 있어요. 그런 거 한 장씩 사다가 쓰세요. 깜짝 꿀팁이었어요. 자, 이렇게 해갖고 궁뎅이에다가 중간에다 이렇게 그려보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분자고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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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돌리고, 이거는 소매가 좀 넓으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렇게 됐죠. 자, 이렇게 꼬, 이렇게 빵꾸가 난 것들은 여러분들이 좀 손으로 꼬매주세요. 안 이뻐도 돼요. 그 위에 뭘 붙여야 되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쪽을 이렇게 뒤쪽으로 다려서 이렇게 포개 보세요. 똑같이 포개고 다려서 똑같이 포갰어요. 이렇게 하면 똑같이 포개지거든요. 똑같이 포개고 서로 탁, 탁, 탁 쳐보세요. 그럼 한쪽에 이렇게 살그머니 묻어날 거예요. 그럼 거기다 대고 패치에 대고 다시 한 번 더 그려주면 되는 거예요. 그 자리에다가 이렇게. 그래가지고 그 자리에다 이렇게 다시 한번 그려줘요. 다시 한번 그려주고, 자, 다 그려줬잖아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살짝 풀을 붙이세요. 안 움직이게. 자, 옷수선 교실이 더 재밌죠? 옷수선 교실이 더 재밌을 거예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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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봐요. 이렇게. 자, 내가 일반적으로 그냥 일반적으로 하는 수선은요, 어, 초보자들이 하기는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그거는 옷수선 하신 분들이 좀, 좀, 음, 도움이 되면 그거 보고, 어, 하시라 한 거고, 이 옷수선 교실은 전혀 할 줄 모르는 사람들도 하나씩 하나씩 배워가면 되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갖고 이렇게 붉은 데다 붙이세요. 이렇게 붙였죠. 붙여가지고 이 시풀을 놓고 살짝 열을 가해 주세요. 이렇게 열을 가해 주시면 붙어요. 이렇게 예, 따뜻하게 열을 가하고 있으면 붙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걸 넣고 스테치를 동그랗게 돌아가면서 놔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붙었어요. 자, 패치가 달아졌죠, 한쪽에. 그럼 이것도 풀 칠해 놓은 거 그대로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대로 붙여줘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붙여주면 붙죠? 네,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딱 한 줄로 박든지 아니면 한 줄을 더 박든지 이래가지고 해가지고 이게 아, 좀 너무 심심하다 그러면 이렇게 다이아몬드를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딱 자리를 잡아 누벼주세요. 그러면 이쁘죠? 야, 그거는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세요. 저는 이 소매는 너무 좁아서 안 할래요. 여기를 벌려 가지고 하면 해주는 게 일이 없는데 니트는 여기 뜯으려면 좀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서 두 줄로 딱 봐가지고 말 거예요. 자, 미싱에서 해볼까요? 자, 그럼 이제 실을 갈아 끼고요. 자, 이런 거 할 때는요, 청바지 실 까만 거 좀 두꺼운 것을 해주면 스테치가 이뻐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원래는 여기 옆에를 좀 따갖고 해야 되는데요. 이거는 소매통이 좀 넓으니까 그대로 하겠습니다. 이제 붙여놓은 그대로 박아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선을 끼고, 자, 박아보겠습니다. 이 밑실이 옳게 돼 있나 확인 한번 하고요. 오, 됐어요. 까만색 실.
자, 여기에다가는 얼마든지 하면서, 어, 정성을 들여줄 수 있어요. 두 줄 스테치 다이아몬드로 쫙 그려갖고 해주면 이뻐, 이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끼워봅니다. 이렇게 끼면서 이제 여기 제일 끝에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살살 돌아가면서 박아줍니다. 이렇게 이제 풀로 붙여졌죠. 그러면 살살 돌려가면서. 자, 이런 미싱은요, 자동 미싱은 음, 조절을 해놓으면 바늘이, 미싱이 딱 멈추면 바늘이 북접에 딱 꼽히게 해줄, 해줄 수 있어요. 그러면 스테치 박은 게 움직이지 않죠. 항상 미싱이 멈추면 바늘이 밑에 꼽혀져 있으니까요. 그래갖고 살 이렇게 노루발만 돌리고 살짝 살짝 박아주면 되죠. 이게 자동 미싱의 좋은 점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해서 이렇게 또 박아요. 이렇게. 이렇게 조금 안 보여도요. 이런 거는 소매 사이로 박으니까 이렇게 미싱을 전적으로 보여주기가 좀 힘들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박죠. 이렇게. 그리고 또 색깔도 까맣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살살 움직이면서 이렇게 박아주세요. 이렇게. 음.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힘을 더 박아주고 이제 한 줄 스테치 더 박아줄 거예요. 한 줄, 두 줄로 박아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박아줍니다. 자, 이렇게 살살 돌려 돌려서. 자, 두 줄 스테치는 간격을 맞추려니까 좀 신경 써야 되죠. 이렇게 살살 살살 돌려요. 이렇게 좀 안 보여도 이해를 하세요. 이게는 완전 속 아니라서, 이게 소매통이잖아요. 소매통이 아니라서 어, 이게 좀 비춰주기가 좀 힘들죠. 자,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이렇게 지금 이렇게 스티치가 이리로 가고 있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건 빨리빨리 하려고 하지 말고 천천히 하면 돼요. 다 왔네요. 벌써 다 왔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다 왔네요. 자, 됐어요. 자, 한번 빼주고 한번 볼까요? 자, 이 소매 사이로 들어갔어요. 박아서 박아서 좀 보여주기가 힘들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아, 이쁘게 박아졌네요. 실 제거 이렇게 해주고 이쁘게 박아졌죠? 이쁘게 박아지지 않았나요? 자, 이렇게 이쁘게 박아졌습니다. 한쪽 해볼까요? 자, 또 사이 소매 사이로 들어가니까 미싱에 좀 비춰주긴 힘들 거예요. 자, 이 소매 통 안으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굴 속에서 박아야 돼요, 우리는. 그래서 조금 보여주는 건 좀 무리예요. 그래요. 자, 이 소매는 다른 소매통보다 조금 넓어서 옆설기를 안 땄습니다. 다시 자, 미싱 들어갑니다. 이렇게. 좁은 거는 따서 해야 돼요. 이렇게 하면 소매 스티치가 안 이뻐요. 소매 앞기를 뜯어 갖고 옆설기 부분을 뜯어 갖고 하세요. 그래갖고 다시 감춰주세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저도 이거 작은 구멍 사이로 이 사이를 들여다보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 카메라의 눈은 내 눈보다 작지만 이렇게 카메라 눈이 여기 보기, 보기가 힘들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살살 들어갑니다. 카메라는 좀 덜 비춰도 이해를 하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돌아갑니다. 아, 자, 이 사이로 들어간 거라서 조금 어려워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선이 가려지죠. 자, 이렇게 딱 펴고 박을 수가 없고 이 굴 속에 소매 통 속에서 박아야 돼서 조금 안 비춰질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자, 여러분들이 할 때는 소매 앞뒤 쪽을 뜯어 가지고 반드시 펴놓고 하세요. 어, 그러면 수월죠. 자, 이렇게 해서 자, 한 번은 끝났습니다. 두 번 스티치 들어갑니다. 이제 두 번 스티치는 고정이 되어 있으니까 좀 자유롭죠. 이렇게. 자, 이렇게 좀 보여주면서 할 수도 있죠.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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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자, 보여지나요? 자, 이렇게 해서 살짝 이렇게 해서 패치가 이렇게 달아줍니다. 이렇게. 자, 굴 속에 들어가서 좀 힘들어요. 이렇게 다 돌아왔어요. 다 돌아왔네요. 네, 됐습니다. 나왔어요. 해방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소매 패치. 자, 두 쪽 달기 다 했네요. 자, 이렇게 소매 패치 달았습니다. 자, 이렇게 씹어놓고 한번 살짝 눌러만 주면 됩니다. 자, 잘 보이나요? 이제 고개를 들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소매 패치 달기 해봤습니다. 패치 하나, 이쪽도 또 하나, 이렇게 패치 달기 두 개. 자, 뒤꿈치가 떨어진 니트 같은 거 이런 거 많이 해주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패치 달기 두 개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명품 옷수선 교실 가족 여러분. 자, 이렇게 패치, 니트 패치 달 수 있어요. 자, 보고 따라해 보세요. 감사합니다.